안녕하세요, 똥강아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까 전에 만들었던, 엄마와 만들었던 슬라임 있잖아요. 그거를 거기에다 스티로폼 파츠 다 떼어넣었어요. 일단 이 통도 있으니까 이것도 한번 뿌려볼게요. 근데 이거 지금 약간 뭐 머급, 머급스러운 것 같지 않나요? 한번 이제 해볼게요. 시작. 여러분, 이 소리가 이, 이 스티로폼이 어 뭐지? 으깨는 재미가 있거든요. 와, 여러분, 이거 엄청 이 슬라임 진짜 엄청 끈적하거든요. 엄청 댕댕한 스티로폼을 섞으면 어떤 느낌이 될까요? 나 부셔볼게요. 부셔야지 이게 좀 슬라임이 될 수 있게끔 이거 똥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걸로 치울게요. 자, 여러분, 아까 전에 했던 에이에스엠알 그대로 해드릴게요. 이걸 일단 너무 손대면 어좀 방해될까? 근데 또 문제가 있어요. 우리가 파츠 다 때려넣었거든요. 근데 슬라임이 별로 없어요, 지금. 처음에는 여러분, 처음에 보시면 엄청 슬라임 양이 엄청 많았고요. 이제는 파츠가 더 많아요. 우리 이모가 파츠 좀 많이 보내줬어요. 우리 이모가 슬라임을 사서 이거 파츠도 같이 보내줬는데 이게 저 다 튀어나와서 이게 아주 양도 늘어났고 파츠도 더 있고 막 난리 났어요 지금. 오늘 엄청 다양해요, 색깔이. 느낌도 몇 개는 엄청 부드럽고 몇 개는 딱딱하고 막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. 또 이건 부시기는 한 십 분 넘을 것 같아서 어, 어, 지금 맞춰야 될 것 같아요. 근데 지금 한 이 분 정도 됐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 더 더 최대한 빨리 해볼게요. 수습을. 이거를, 아, 이건 아니고 이거. 이걸 부셨고요. 이거 엄청 큰 거. 요거 하고 또 짜잔. 근데 이거 엄청 양이 늘어났어요. 그러니까 대왕 크런치 슬라임 아시죠? 크런치 슬라임은 토핑이 엄청 많이 있어서 소리가 엄청 잘 나잖아요. 그래서 그런 예, 그런 대왕 종류 슬라임 같아요. 엄청 엄청 커요. 이거 계속 만져야 돼요. 슬라임 다 늘게 하고 싶다 그러면 계속 만져야 돼요. 이걸. 어, 여기 찾았습니다. 제가 계속 찾고 싶었던 곰돌이 파츠 제가 처음에 넣었던 거 두고 한번 넣을게요. 어, 여기 엄청 큰 게 있네요. 아, 그리고 우리가 좀 이따가 어, 어디지? 그 돈가스 먹으러 갈 건데 그것도 찍을 수 있을 수 있어요, 여러분. 아직 우리가 못할 못할 경우도 많아요. 왜냐면 저가 아직 좀 밖에서 좀 찍기 아주 좀 부끄러워요. 찍으면 다들 우리를 눈치 보니까 그 어떻게 유튜버들이 밖에서 잘 찍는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찍을 수도 있고 못 찍을 수도 있어요, 여러분. 아, 근데 근데 차 안에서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우리 가족만 있으니까. 저는 사실 좀 부끄러움이 많아서 가족 앞에 춤도 못 춰요. 우리 가족인데 또.
친구는 오케이인데 가족은 좀 아닌 것 같은데. 왠지 모르겠어요. 친구가 좀 가족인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친구들이 좀 덜 부끄러워요. 빰빠밤. 그러면은 다음에 봐요. 안녕.